할렐루야. 오늘은 복된 날, 좋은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온갖 고난을 받으시고 부활하셨는데 바로 우리에게 이 우주에서 가장 기쁜 소식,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복된 부활의 소식을 들려온 날입니다. 우리는 이 날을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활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이요 생명이 되시는데 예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부활 영생이라는 말씀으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추웠던 계절 겨울이 지나 봄이 되고 나니 이제 온 세상이 땅에서 싹이 올라오고 꽃에 꽃, 어, 나무에 꽃이 피고 아름다운 계절이 되었습니다. 어쩜 저렇게 죽었던 것이 다시 살아날까? 이 자연을 보면서 우리가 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 죽어도 다시 사는 게 있구나. 이것을 우리가 두 글자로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어도 다시 사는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있는 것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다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죠. 예, 이 땅에 영원한 것 같지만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다 소멸되고 사라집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 영생천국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어, 즐거워하고 스포츠, 문화 또 모든 것을 즐기지만 그곳에 참 행복은 없습니다. 다 헛되고 헛될 뿐인 것이죠. 그러나 영원한 세상, 영원한 천국, 이것만큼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 가장 기쁜 소식이 무엇일까요? 다 소멸되고 없어질 건데 기쁜 소식은 이 땅에서 볼 수 없죠.
그런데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원히 살 수 있다면 이것은 최고의 소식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 부활 영생, 구원 천국을 들어간다면 이것은 정말 소중한 기쁜 일일 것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이신데 바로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셨던 것은 이 우주가 창조된 것보다 더 큰 일이고 더 큰 소식이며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는 소식인 것입니다. 예, 이 부활의, 부활의 의미를 찾아보면은 바로 부활은 생명, 생물학적으로 생명활동이 완전히 정지된 상태, 죽었다는 거죠. 근데 이 생명체가 다시 살아나는 것, 이것이 부활인 것입니다. 그럼 완전히, 완전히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는 것이죠. 원어로 아나스타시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부활이라는 단어가, 이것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잠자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죽음을 잠자다라는 의미로 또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가 잠들었다. 그런데 깨어 일어났다. 이것이 부활인 것입니다. 부활, 이 아나스타시스라는 단어 중에는 바로 또 출발 떠남이 있습니다. 우리 영혼이 육체로부터 출발해서 이제는 이제 육체를 떠나고 어, 영원한 천국으로 어, 올라감. 예, 바로 위로 오름이라는 단어의 의미도 있습니다. 부활, 그것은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고 또 육체에서 어, 떠나서 위로 올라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아나스타시스, 부활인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이라는 것이 있는데, 예, 성경에 보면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들이 여러 사건들이 있습니다. 엘리사는 수넴 여인의 아이들이 죽었을 때 그를 살렸고, 예수님도 어, 관에 들어간 청년, 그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 과부가 슬피 울며 통곡하며 어, 지나갈 때 예수님이 그 관을 손을 대시고 청년을 일으킨 적이 있고요. 또 어린 아이의 영이 돌아와서 살리는 적이 있고, 여자 어린 아이가 죽었는데 달리다굼 예수님이 다시 일어나라고 해서 아이가 태어난 살아나는 것이 있고, 또 죽었던 나사로, 그 무덤에 들어갔던 나사로를 다시 살린 기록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죽었다가 살아난 사건들이 있지만 예, 그들은 우리의 인생의 영혼의 문제를 해결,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들도 다 다시 때가 돼서 죽었다가 살아난 자들도 또 때가 돼서 죽은 거죠. 정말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사망을 담당하시고 영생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만왕의 왕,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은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의 고난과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마귀의 종이로 귀신의 종으로 사망과 저주와 고통과 슬픔 가운데 거하다가 이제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와 해방도 없고 또 생명과 소망도 없는 어둠과 흑암 또 지옥 불구덩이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것입니다. 어떻게? 대신 죽어주신 거죠. 대신 고난받으시고 대신 죽어주심으로 바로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예수께서 고난받으심은 나의 고난이요, 예수께서 부활하심은 나의 부활이라고 어, 우리가 믿을 때에 그 믿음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에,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어, 죽으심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신 이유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 안에서 우리도 영원히 이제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한 번 죽으면 끝이지만 예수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바로 예수는 어떤 분이시냐? 죽음을 초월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만왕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죽었으므로, 여러분을 위하여 죽었으므로 바로 우리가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다 부활이 임하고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예수 안에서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고요. 우리 육체의 연한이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육체는 땅으로 가고 영원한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데, 바로 영생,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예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은 이제 죽지 않습니다. 죽어도 부활입니다. 영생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무엇을 걱정하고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죽음이 어떤 상황이 다가와도 우리는 확실히 이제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체는 땅으로 갈지라도 우리 영혼만큼은 천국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의 죽음의 문제가 확실히 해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질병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까짓 거 죽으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젠 천국에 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갈 수 있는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껏 이 세상에 하나님 뜻대로 승리의 삶을 살다가 천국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예표는 바로 침례입니다. 침례는요, 우리가 침례식 때 물속에 들어갑니다. 그 물속에 들어갈 때는 뭐예요? 예수께서 고난받으심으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것처럼 우리가 물속에 들어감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때 다시 우리가 이 물속에서 나옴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는 살아난다. 이것이 바로 예수의 고난과 부활을 증명하는 것이 증표가 바로 침례 의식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내 육체가 죽어도 영원히 사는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의 사건은 하나님께서 마귀와 귀신을 심판하시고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깨끗한 자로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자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모든 사람들을, 전 인구, 정말 뭐 우리 이 땅에 있는 전 칠십억 인구를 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우주의 가장 큰 능력과 권세는 바로 예수의 부활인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누리고 영원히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동물과 다른 것은 바로 동물은 땅속에 들어가서 무덤에 들어간, 바로 한 번 태어나면 그것은 일회성입니다. 소모성입니다. 한 번 태어났지만 동물은 죽으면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죽으면 육체는 땅으로 가지만 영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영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지만 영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죽어도 영원히 사는데 우리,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우리 육체는 어떻게 되는 건가? 궁금한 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사 절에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영의 몸도 있다. 육은 땅으로 가지만 하늘나라에 가면 영의 몸으로 산다. 아멘. 여러분이 이제 죽으면 영의 몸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의 몸에 살면 몸이 부패도 하지 않죠. 아픔도 없죠. 고통도 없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바로 천국이란 말이죠. 그곳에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여러분, 우리 번데기를 보면 됩니다. 구데기를 보면. 예. 땅 속에서 어, 오랫동안 예, 구데기로 번데기로 살다가 그가 예, 이 나무에 올라가서 몸이 바뀌면 나방으로, 매미로 싹 바뀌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체로 살지만 천국에 가면 하늘에 나는 나비처럼 영원한 천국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개가, 계란이 병아리가 되듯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는 바뀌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한 번에 단번에 호령나팔 소리를 울리면서 주님이 오실 때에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살아내고 또 영으로 변화되어 천국에, 천국에 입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바로 천국에는 남자도 여자도 없습니다. 왜? 영적으로 바뀌기 때문이죠. 바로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죠. 바로 천사와 같은 존재지만 천사는 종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상속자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 천국에서는 가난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또, 어, 그 천국에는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과 행복에 가득한 그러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여러분이 그렇게 이제 부활한 자로서 이 땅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예, 천국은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예루살렘 성이 열려서 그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장 일 절을 보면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할렐루야. 예, 바로 영원한 천국 새하늘과 새 땅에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 바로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같은 아름다운 천국이 있는데 그 보좌에 하나님이 계시고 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그곳에서 영원히 영원히 기쁨을 누리는데 거기는 모든 눈물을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통이나 아픔이나 슬픔이 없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이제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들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부활체로 사는 거예요. 비록 육체는 이제 점점 나이가 들고 또 늙고 때로는 병들 수 있고 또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영원한 천국에서 그 기쁨을 누리는 우리는 부활체로 사는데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내 안에 계신 예수께서 영원한 부활 생명으로 살며 주의 생명이 가득할 때 우리의 모든 삶도 행복과 기쁨과 사랑이 넘치는 거룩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고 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면 그곳에서 또 영원히 영원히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남은 여생을 사는 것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를 위하여 살다가 천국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살지 맙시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 살지 맙시다. 그까짓 거 죽음 두려워하지 맙시다. 코로나도 두려워하지 맙시다. 죽으면 천당입니다. 뭐가 걱정입니까? 영원한 천국에 소망이 있는 자는 오직 예수를 위해 살다 천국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온 가족이 다 함께 예수의 부활을 믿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영접하고 영생복락 구원을 누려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원한 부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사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 참 생명을 누리는 참 행복한 자가 될 때에 이 땅에서도 승리의 삶을 살고 또한 천국에서 영원한 상급 가운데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